6억 전세 중개보수 480만원 180만원. 개편안 이달 중 확정. 부동산 매매 및 임대차 중개보수 부담을 완화하는 중개보수 개편안 정부 시안이 공개됐다. 최고 보수요율을 적용받던 9억 원 이상 구간의 중개보수 부담이 많게는 400만원 가까이 낮아질 것으로 보인다. 16일 국토교통부는 국토연구원이 마련한 중개보수 및 중개서비스 개선 방안 시안에 대해 17일 오후 2시 공청회를 연다고 밝혔다. 이날 공개된 시안이 지난해 국민권익위 권고안과 가장 다른 점은 고가주택에 적용되는 최고 보수요율을 매매는 0.9%에서 0.7%로, 임대차는 0.8%에서 0.6%로 0.2%포인트씩 낮췄다는 점이다. 권익위는 당시 매매, 임대차 모두 12억 원 이상 고가주택은 현행 최고 보수요율을 유지하되 누진적으로 공제를 하는 복잡한 방식이었다. 세 가지 방안 가운데 어떤 것으로 결정되든 이번 중개보수 개편이 최대 수혜자는 매매는 9억에서 12억 원, 임대차는 6억에서 9억 원 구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. 매매의 경우 부담 완화 정도가 가장 큰 1안의 경우 현행 0.5%를 적용받는 6억에서 9억 원은 0.1%포인트 완화되는 반면 0.9%를 적용받던 9억에서 12억 원 구간은 0.4%로 절반 이상 낮아진다. 6억 원 보수 상한이 300만 원 240만 원으로 낮아질 때 9억 원은 810만 원 360만 원으로 낮아지는 식이다. 이 안은 9억에서 12억 원 구간 적용 보수요율을 0.5%로 1안보다는 높지만 현행 0.9%보다는 크게 낮췄다. 임대차에서는 현행 0.8% 보수요율을 적용받는 6억에서 9억 원 구간이 1안 이하는 0.3%, 3안은 0.4%를 적용하면서 중개보수가 절반 수준으로 경감된다. 6억 원 보수 상한이 480만원, 180만원 또는 240만원이 되는 식이다. 시안이 제시한 세 가지 방안에 따르면 중개보수 부담이 완화되는 구간은 6억 원 이상 구간으로 6억 원 미만은 기존 보수 체계를 유지하도록 해 부담 수준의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. 연구진은 주택거래 건수와 거래 금액에서 6억 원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며 이번 중개보수 개편의 수혜 집단이 6억 원 이상 거래 집단이라는 점을 시사했다. 6억 원 이상 거래 건수는 2015년 6.2%에서 2020년 14.2%로 2배 이상 늘었다. 소비자 단체는 6억 원 미만 중개보수 부담도 낮춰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중개업계는 중저가 주택중개보수 개편에 부정적인 입장이다. 이번 공청회는 17일 오후 2시부터 유튜브 국토연구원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중계된다. 국토부는 공청회 때 개진된 의견을 토대로 이달 중 중개보수 개편안을 확정할 계획이다. 진명선 기자 이메일 주소.